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당시 사람들과 제자들, 그들이 메시아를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절대 권력자로 생각하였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들의 그 상황에 그리고 자신들의 그 욕망에 붙잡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성경을 통해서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듣기는 들었지만 그들은 다만 자신들이 처한 바로 그 고통스럽고 지난한 현실로부터 벗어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이 당하는 그 고난과 그리고 그 불의한 현실의 진짜 원인, 그들이 왜 고통당하고 있는지, 또 왜 그들이 그러한 불의한 현실에 놓여 있는지 그 진짜 원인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들은 예수님의 입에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보다는 그들이 듣고 싶은 것, 그것을 들었고, 그리고 그들이 보고 싶은 것, 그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즉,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그리고 눈먼 자, 그리고 귀신에 억눌린 자들, 그들이 자유케 되어지는 바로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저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그 물질적인 것들, 또 그 이적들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회개해야만, 그래야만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말씀보다는 오히려 자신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라고 하는, 이제 다윗의 왕이 오시어서 그들을 모든 나라 위에 높이실 거라고 하는 자신들이 듣고 싶은 것, 바로 그것만을, 그것만을 듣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진짜 문제인, 바로 그들의 문제의 원인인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라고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정작 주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정작 주님께서 나를 찾으실 때는 외면해 놓고는 내가 당장 어려우니까, 내가 당장 죽게 생겼으니까, 내가 당장 기도하지 않고는 못 살겠으니까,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이름 찾고 도와달라고, 그러면 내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즉 지금 무리들이 예수님을 생각했던 것처럼 자신의 그 문제의 해결자로만 예수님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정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요 그리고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는 바로 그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분이 누구인지, 그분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그분이 진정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메시아이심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신의 이 세상에서의 자랑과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의 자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멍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것, 그것을 마다하지 않는 것, 그것입니다. 그 길이 고난의 길이요 십자가를, 십자가인 것을 알면서도 때로는 죽음을 감내해야만 하는 것임을 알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제자의 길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자가 걸어가야 할 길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길은 진정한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승리의 길이요, 영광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할 수만 있으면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인 죽음, 그 죽음을 가지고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할 것입니다. 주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포기하여 얻는 영광은 잠깐입니다. 결코 그것은 오래 갈 수 없어요. 그러나 주님과 십자가를 위하여 사는 그 인생, 그 인생은 영원한 기쁨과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그리고 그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요, 승리의 길이요, 영광의 길임을 확신함으로 오늘도 그 길 걷는, 주님과 그 길 걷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